이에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되 내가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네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하니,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하니이다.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은 내 지혜가 모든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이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에게 알려주려 하심이니이다.
지난달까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이었던 다윗에 대해 깊이 배웠습니다. 다윗을 끈질기게 괴롭혔던 불통의 대명사 사울 왕에 대해서도 기억하실 겁니다. 하나님과의 소통이 단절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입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침묵도 응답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에는 하나님의 세심하며 높고도 깊은 뜻이 있는데 우리의 조급함과 짧은 생각이 하나님의 마음을 다 헤아리지 못해 문제가 생깁니다. 기도의 방향이나 목적이 틀렸거나 지금은 때가 아니거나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기도라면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면 내 기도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하지만 사울은 불안함을 못 이기고 당장 대답을 들을 수 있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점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온다죠. 답답할 때 신접한 여인을 찾은 것이 결국 사울 왕을 망하게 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다윗은 당장 돌에 맞아 죽을 급박한 위기 가운데에도 하나님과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더라. 백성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문제를 만난 다윗이 사울과 확연히 달랐던 점은 이것 하나입니다. 인생의 위기와 두려움이 닥칠 때 하나님과 소통이 되지 않아 접신한 여인을 찾은 사울과 달리 다윗은 평소와 같이 하나님께 뜻을 묻고 해결을 구하며 소통합니다. 하나님과 소통을 잘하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니엘 이 장 십구 절입니다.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임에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하나님과의 소통에서 중요한 것이 찬양입니다. 왕의 꿈을 알게 된 다니엘은 이것이 내 능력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알게 하셨음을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다니엘처럼 반응하기가 쉬울 것 같지만 복음서에 고침받은 열 명의 나병 환자를 생각해 봅시다. 죽어도 못 고치는 나병이 순식간에 낫는 은혜를 입고도 예수님께로 돌아와 고마움을 표현한 사람은 열 명 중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섭섭함을 드러내십니다. 열 사람이 다 깨끗해졌을 텐데 아홉은 왜 안 오는 것이냐? 우리도 이럴 때가 있습니다. 주시옵소서 간절히 부르짖고 그 문제가 해결되면 무슨 생각이 들던가요? 운이 좋았어. 그 사람이 도와줄 줄이야. 하고는 하나님께는 감사를 표현하지 않고 룰루랄라 가던 길을 가지 않나요? 우리의 이런 모습에 주님이 얼마나 섭섭하셨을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열 번 잘해주다가 한 번 못해줄 때와 열 번 못해주다가 한 번 잘해줄 때 당신은 언제 더 감동을 받나요? 혹시 당신 안에 하나님에 대한 감사보다 불만이 더 많다면 당신은 하나님에게 받은 것이 참 많은 사람인 줄로 알고 불평을 얼른 찬양으로 바꾸십시오.
하나님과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다니엘은 왕의 꿈을 밝히 알게 된 이유를 분명히 했습니다. 나의 출세를 위해서도 아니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없앨 기회도 아니며 제국의 왕 배후에 하나님이 계심을 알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니엘은 내가 왕의 꿈을 아는 것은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에게 알려주고 싶은 게 있으셔서 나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라고 연신 하나님의 전지하심에 대해 소개합니다. 다니엘에게서 배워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시인하고 그분의 하신 일을 고백하는 것 말입니다. 이 두 가지의 균형을 잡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담대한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잠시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과 긴밀하게 소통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다윗도 다니엘도 한결같은 꾸준함과 성실함으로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기에 급박하고 결정적인 순간에도 하나님과 소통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매일 아침 혹은 매일 저녁 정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훈련을 계속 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라고 우리 함께 일 분 정도 기도드리겠습니다.